안녕하세요. 하리다 방송의 남영신입니다. 지난 4주간 우리는 정의와 진실에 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정의에 대해서는 검찰개혁과 전직 대통령의 사면에서 정의를 구현하는 문제를 이야기했고요. 진실에 대해서는 개신교 선교단체의 진실성 문제와 정치 부분의 진실성을 말씀드렸습니다. 잠깐 지난 4주간의 얘기를 요약해서 말씀드린다면, 검찰은 과거 수사 관행의 잘못을 사죄하고 거듭나야 정의로운 검찰이 될 수 있다는 점을 말씀드렸고, 전직 대통령의 사면은 본인들이 과거의 거짓과 불의를 사죄하는 뒤에 사면 논의를 하는 것이 정의에 부합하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진리와 관련해서는 개신교 선교단체가 코로나 방역 당국을 속이는 방법으로 선교 행사를 한 것을 나무라며, 아무리 중요한 종교 행사라도 거짓말로 국가와 사회를 속이는 행위를 하는 것은 하나님께 죄를 짓는 행위라고 말씀드렸고, 정치인이 진실을 부정하고 비리를 저지르며 가짜뉴스를 이용하여 정치적 이익을 얻으려는 행위를 진실하지 못한 행동으로 지적했습니다. 정의는 진실에 기반을 두는 것이어서 정의를 세우려면 먼저 진실해야 함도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오늘은 진실의 문제를 언론의 진실성 면에서 살피고 한국이 진정으로 진실한 사회가 되어 하나님이 주신 사도국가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자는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과거엔 군사력이라는 하드 파워가 세계를 지배했다면 미래에는 소프트 파워가 인류를 이끄는 시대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프트 파워의 밑바닥에는 진실과 선과 의라는 세 개의 가치가 있습니다. 지금 한국의 음악, 영화, 드라마, 음식, 의료 같은 소프트 파워가 세계에 확산하고 있는데요. 이 바탕에 진실과 선과 의가 깔려 있다면 한국의 소프트 파워는 전 인류의 자산이 되기에 충분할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한국을 주목하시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누구나 진실하고 정의로워야 하는 당위성에 관해서는 다 알고 있지만, 제가 굳이 이 말씀을 여기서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인류의 미래를 군사력이 아닌 진실과 선과 의에 두시고, 미래에는 진실하고 선하고 의로움으로 무장한 나라가 세상을 이끌어야 한다고 하셨고, 그 일을 한 나라로 한국을 지목하셨기 때문에 우리 중에서 이 일을 해낼 사람이 나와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이에 관해서는 이미 여러분에게 여러 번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하리다의 언약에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 책의 함께편 말씀을 여러분이 신중하게 읽고 이에 응해서 개인 차원은 물론이고 한국 전체 한국인의 차원에서도 진실해지기 위한 운동을 벌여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현실적으로 거짓과 악과 불의를 저지르고 있는 사회 집단을 드러내어 그들을 바로잡는 일을 시작해야 합니다. 지난번에 종교인과 정치인이 진실해져야 한다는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언론인의 진실성과 관련한 문제를 지적하는 것으로 말씀을 시작하려 합니다. 언론인의 거짓말은 근본적이며 광범위하게 사회에 악영향을 끼칩니다. 우선 언론은 사실을 보도하는 일을 하도록 사회가 일정한 권위를 부여해 주었기 때문에 그들이 하는 보도는 일단 사실로 받아들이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실을 기반으로 하여 그들이 사설을 쓰고 칼럼을 쓴다고 보기 때문에 사설이나 칼럼에서 주장하는 것들이 의롭고 사회에 유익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이 자연스럽습니다. 그런데 이런 사회적 믿음을 배반하고 언론인이나 언론사 또는 특정 정치 세력의 이익을 도모한다면 그 해악은 참으로 폭넓고 깊어질 것입니다. 과거 우리 사회에서 고정관념과 낙인찍기가 폭넓게 진행되어 지역적으로 이념적으로 엄청난 소모전을 벌이게 된 밑바탕에는 언론이 선동적으로 자기들의 정치적 이익에 맞게 때로는 구독자들의 취향에 영합하여 사실을 왜곡하고 은폐하고 조작하여 보도한 영향이 컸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영향은 지금도 우리 사회의 밑바닥에 짙게 깔려 있죠. 우리가 흑백 논리에 길들여 있고 나를 반대하는 사람을 모두 적으로 간주하는 경향을 보이게 된 근본 원인을 따진다면 언론이 그 선봉에 작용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원래 한국인은 모질게 남을 탓하거나 욕하는 성질을 가진 민족이 아닙니다. 역사적으로 엄청난 시련을 겪었지만 언제나 조금은 낙천적이기도 하고 조금은 느긋한 생각으로 공동체 안에서 서로 이해하며 살아온 민족이었습니다. 품앗이와 두레 풍습이나 향약이라고 하는 마을 규약을 통해서 서로 일정한 권한과 책임을 나눴던 것을 생각해보면 한국인이 우리라는 관념에 얼마나 충실한 삶을 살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전에는 지금처럼 서로 심각하게 적대적인 대립을 보인 적이 없었습니다. 그러던 것이 한국전쟁을 겪은 뒤에 북쪽에서 피난민들이 쏟아져 들어오면서 사회가 이념적으로 완전히 나뉘는 불행이 싹트게 되었습니다. 이때부터 사회가 보수와 진보로 갈라졌고 여기에 언론이 단단히 한 몫을 하였지요. 언론이 정치권의 이념 논쟁을 줄이려 하기보다는 오히려 특정 정치 세력과 한통속이 되어 이를 증폭시킴으로써 한국 사회를 분열로 이끈 책임을 면할 수 없습니다. 정치가 부패하고 불의할수록 언론은 이들과 한패가 되어 스스로 부패하면서 사회에 끊임없이 분열과 증오를 실어 나르는 일을 해왔습니다. 특히 이승만, 박정희, 전두환, 노태우로 이어진 권위주의 절대 권력의 부정과 부패와 비리를 은폐해주고 그들에게서 특혜와 특권을 누렸고 정치 권력의 가치관에 맹목적으로 부하내동하면서 그들이 나팔수가 되었었죠. 그런 탓으로 자연스럽게 사회의 양심 세력이 언론을 진실을 왜곡하고 은폐하는 집단으로 바라보게 되었고, 언론은 이들 양심 세력을 빨갱이 또는 종북 좌파라는 프레임을 씌워 비난하였습니다.
이런 일을 한 것은 조선일보, 중앙일보, 동아일보, 문화일보 등 보수 성향의 언론이었는데 이 중에서 조선일보는 정치 권력을 등에 업고 여론을 좌우하는 막강한 권력을 누리기도 하였습니다. 최근까지도 조선일보의 주장이 보수 세력의 행동 지침으로 인식되는 상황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들 언론은 진실의 편에 선 적이 없었고 오직 권력에 부역하여 특권과 특혜를 얻는 데 도움이 되는 일, 곧 진실을 은폐하고 왜곡하고 거짓을 조작하는 일을 하여 독재 권력과 권위주의 권력 밑에서 갖은 특권과 특혜를 누렸습니다. 싸우다 닮는다는 말이 있듯이 이들 보수 성향의 언론과 싸우던 진보 성향의 언론이 이제는 서로 닮아가면서 오늘날에는 진보 언론이든 보수 언론이든 자기들이 원하는 것만 보고 자기들이 원하지 않는 것은 외면하면서 진실을 왜곡하고 은폐하고 조작하는 일을 일상적으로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언론에 길들여진 국민들까지 자기들이 좋아하는 언론만 받아들이고 싫어하는 언론은 적으로 돌려버리면서 진영 논리에 따라서 언론을 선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니 한국 사회에서 진실을 말하는 언론이 거의 사라진 상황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보수 정권이 권력을 잡으면 보수 언론이 정권의 호위무사가 되어 정권을 위하여 진실을 왜곡하고, 진보 정권이 권력을 잡으면 진보 언론이 정권의 호위무사가 되어 진실을 왜곡합니다. 언론이 진실을 보도하는 사명을 잊고 정권의 입맛에 따라서 보도 태도를 바꾸는 것이 우리 언론의 실상입니다. 이런 언론을 가지고는 사회를 진실하게 만들 수 없고 정의롭게 만들 수도 없습니다. 사람들은 진실의 가치를 알지 못하고 유불리에 따라서 쉽게 진실을 왜곡할 준비가 되어 있는 정치인과 종교인과 언론인들에 의해서 이끌리고 있는 것입니다. 사회 지도층이 이처럼 진실을 외면하고 자기 이익을 위하여 진실을 왜곡하거나 은폐하는 것을 다반사로 하고 있으니 이에 물든 국민들도 진실의 가치를 인식하지 못합니다. 쉽게 거짓말을 하고 쉽게 사실을 왜곡하거나 조작합니다. 사회의 이런 거짓말 풍조는 교회나 성당이나 사찰이나 이른바 성직자라고 하는 사람들까지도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고 있습니다. 진보주의자든 보수주의자든 자기나 자녀의 이익 또는 자기가 소속한 집단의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것은 매우 당연하거나 아예 자랑스럽게까지 생각합니다. 마찬가지로 상대의 잘못을 극렬하게 성토하던 사람들이 정작 자신이나 자녀 또는 자기 집단의 이익이 걸린 일에 대해서는 얼마든지 거짓말을 하거나 가짜뉴스를 만들어 자기를 정당화하거나 상대를 비난하는 일을 당연한 듯 해냅니다. 이것이 현재 한국의 실상입니다. 현재까지는 상대의 잘못을 비난하는 방식으로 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발전시켰지만 앞으로는 그런 방식이 통하지 않을 것입니다. 민주주의는 거짓으로 경쟁해서 항구적인 발전을 이룰 수 있는 체제가 아닙니다. 거짓에 바탕을 둔 민주주의보다는 차라리 권위주의 체제가 더 효율적으로 발전을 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현재 중국이 경제적으로 엄청나게 발전하고 있는 것은 사회주의의 효율성 덕입니다. 중국 같은 공산주의 국가에서는 정치적으로 진실보다 거짓이 사회를 통합하는 데 유용하게 작동합니다. 과거 한국도 권위주의 시대 경제가 발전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나 거짓에 뿌리를 둔 경제 발전은 금방 바닥에 드러나서 위기를 맞게 되죠. 머지않아 중국도 거짓말 때문에 국가 발전이 멈추는 날이 올 것입니다. 다행히 한국은 정치가 민주화한 덕에 거짓과 거짓이 부딪혀 서로 거짓을 드러내는 방식으로 진실을 찾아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누리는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를 일정 부분 성공시킬 수 있었죠. 그러나 이 성공도 이제 곧 정체기를 맞을 것입니다. 거짓과 거짓이 서로 견제하여 진실을 추구하는 방법으로는 한국의 발전은 막다른 고비에 이르렀습니다. 한국이 앞으로 무한히 발전하려면 진실과 진실이 경쟁하는 사회로 나가야 합니다. 정치적으로 어느 정당이 더 진실한지, 어느 정당이 더 진실한 정책을 개발할 수 있는지 경쟁해야 하고, 종교는 어느 종교가 사람들 더 진실하게 만들 수 있는지 경쟁해야 하고, 언론은 누가 더 진실하게 보도하는지 경쟁해야 하고, 기업은 누가 더 진실한 경영을 하는지 경쟁해야 합니다. 그래서 부를 극대화하고 사회를 아름답고 깨끗한 사회로 만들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진실을 가지고 경쟁하는 사회로 이행한다면 한국의 발전은 한이 없을 것입니다. 한국이 하나님의 낙원을 구현하는 날이 올 것이라는 말씀이죠. 이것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원리입니다. 진실을 두고 경쟁하는 사회엔 퇴보가 없습니다. 오로지 전진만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한국을 사도국가로 지정하시고 한국인에게 인류를 이끌라고 지시하신 것은 한국이 진실의 극치를 보여줄 가능성이 가장 높은 나라라고 믿으시기 때문입니다. 비록 지금은 거짓으로 경쟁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한국인의 마음속에는 진실이 옳다는 생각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이 조금씩 진실을 향해서 나아온 것을 하나님께서 높이 평가하신 것입니다. 한국인은 서로 어우러져 살아야 한다는 생각을 뿌리 깊이 하고 있습니다. 한국어에 유독 우리라는 말이 다양하게 사용되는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려면 서로 상대에게 진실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 한국인은 본성의 진실을 추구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너무 기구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 본성이 잠시 탁하게 변했을 뿐입니다. 한국의 건국 이념이 홍익인간이라는 것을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이는 한국인이 서로에게 진실한 삶을 살겠다고 약속한 것과 같습니다. 널리 사람을 유익하게 하는 방법은 진실을 빼놓고는 이룰 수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지난 역사가 모질어서 한국인에게 살아남는 방법으로 거짓말이 유용하게 쓰였지만 어느 정도 안정된 삶이 가능해진 이 시점에서는 한국인은 끊임없이 진실을 추구하고 거짓을 물리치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국인이 점점 진실의 무게를 인식하고 이를 추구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지난 촛불혁명이 바로 그 진실을 위한 커다란 진일보였습니다. 우리의 이런 변화를 이미 하나님께서 읽으시고 우리에게 진실로 세상을 이끌도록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지금 시점에서 하나님이 진실하심에 가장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민족이 바로 한국인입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공동체의 소중함을 알고 함께 잘 사는 사회를 꿈꿨기 때문에 우리 안에서 진실을 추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에 비해서 기독교 국가들은 오로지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의 이익을 침해하는 것을 선호하였기 때문에 초기에는 그들이 성공하는 듯 보였지만 점점 무기력해질 것입니다. 이제 그들에게 한국인의 진실함을 가르쳐서 그들이 인류 보편적인 이익을 위해서 노력할 수 있도록 이끌어야 합니다. 이것이 지금 한국인에게 요구되는 시대적 사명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이 진실해지는 노력을 시작해야 합니다. 인류가 홍익 인간의 이념을 실현할 수 있도록 한국인이 분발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도국가로서 한국이 감당해야 하는 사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자 하시는 분은 지금부터 자신의 언행에 거짓을 지우는 작업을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거듭난다고 하는 것은 바로 거짓에서 벗어나 진실해짐을 의미합니다. 함께 우리 사회를 진실하게 만드는 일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세계를 향하는 한국인의 사명과 관련하여 좀 더 알고 싶은 분은 하리다의 언약 함께 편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언약 함께 편은 인류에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특히 한국인에게 사명을 주신 내용이 있을 뿐 아니라 한국과 북한, 중국과 일본 등에게 각성을 촉구하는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이 시대 인류에게 하나님 주신 말씀을 듣고 싶은 분은 꼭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이것으로 마칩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안녕히 계십시오.